안녕하세요. 보헤미안 스카이입니다. 제가 오늘은 판다하트 분께 택배가 왔어요. 완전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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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왔는데 아이키커가 이렇게 붙여져 왔는데 파손이 되지도 않고 터지지도 않고 왔어요. 그리고 일 일 만에 됐고요. 어제 택배를 보냈대요. 그래서 오늘 왔대요. 그래서 여기 지금 주소들이 있어서 제가 다 가렸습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했는데 먼저 아이키커부터 먼저 뜯어볼게요. 네, 이렇게 됐지만 진짜 맛있게 잘 먹게요. 오렌지 맛. 오렌지 맛 좋아. 자, 아이키커 좋아, 좋아, 아니 좋아해요. 대박 맛있어요. 언제 또 한다트분네 집에 놀러 갔을 때 먹어봤, 먹어봤거든요. 두 개. 진짜 되게 맛있더라고요. 뭐 커터칼로 뜯어볼게요. 이렇게 커터칼로 한번 뜯어볼게요. 아이고, 이거 왜 이렇게 안 뜯겨지지? 네, 이렇게 할게요. 됐다. 아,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렇게 샷을 보여드릴게요. 어, 이거 핑크색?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 안에 대박 푸짐하게 식초라는 과자가 있는 것 같은데 하나하나씩 네, 보여드릴게요. 밖에 이상한 소리 들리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니, 아무튼 우르르 샷 해볼게요. 헐, 대박. 이거 왔어요. 새거. 어, 대박. 감사합니다. <laughs> 헐, 이거 어떻게 된 일이지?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화면이 터졌는데. 네, 일단은 먼저 <laughs> 목걸이도 대박 짱짱짱! 식초? 네, 식초 제가 진짜 가, 진짜 초콜릿을 좋아해요. 그래서 초콜릿 있는 과자 주셨고, 이 아이키커. 네, 소개했지만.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하비볼클레이 이거 빨강색 새 걸 주셨어요. 어, 판다트, 어, 진짜, 진짜 형광색도 있었는데 이거 제가 골랐어요. 제가 핑크색 하려고. 아, 근데 이거 정말 감사합니다. 어. 정말 하비볼클레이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큐빅 스티커. 제가 어떻게 포장하는 줄 알고 큐빅 스티커 반진주 이렇게 색깔 있는 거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진짜 이거 문구점에 천 원으로 파는 거 이거 주셨습니다. 새 거라고 하네요. 아마야 이렇게 해야겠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아이고, 이 봉투들. 봉투도 약간 조금 포장되어 있는 그거 같은데, 일단 이, 이 봉투 세 개 주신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인스를, 어머, 뭐지? 이게 뭐지? 여기 안에 땅콩 카라멜이 들어가 있어요. 잠깐만요. 계란 탱탱볼. 잠깐만, 이거 안, 안 꺼내지는데? 이래도 되죠? 죄송합니다. 판다유튜브님. 죄송합니다. 아, 계란만 있어. <laughs> 아, 맞다, 맞다, 맞다. 이거 터졌어요. 터졌어, 터졌어요.
계란, 계란 한 개 만져볼래.
<laughs> 저희 언니가 말한 거예요. 한번 꺼내볼게요. <laughs> 계란만 있어. 실리콘, 실리콘, 실리콘.
터졌어.
<laughs> 아, 뭐해. 예, 계란탱탱볼 계란 노른자만 있습니다.
죄송.
제가 계란탱탱볼가 노, 그 하얀색도 그 흰자 그것도 만져봤어요. 근데 느낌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만질 때 막 찐덕찐덕거리고 막 손 지문이 다 찢기더라고요. 근데 되게 되게 투명하더라고요. 이상한 소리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땅콩 카라멜이 왔고요. 먹거리를 왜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 엄마, 씨. 응. 그다음에 이거. 아, 죄송합니다. 어? 헐. 헐, 샤프 대박 예뻐. 이거 새거 같은데? 어, 되게 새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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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거. 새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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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거. 오, 예쁘다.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연애하며 판박이. 그거 껌. 그 다음에 쿠키런. 쿠키런. 이렇게 쿠키런. 쿠키런도 이렇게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 새 걸 주셨어요. 이상한 소리 들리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거 새 걸 주셨는데 <clears throat> 한번 뜯어볼게요. 자, 됐다. 으아, 이거 다 안 빠지더라고요, 잘. <laughs> 이거 안 빠져.
한 개만 주라.
깜놀! 깜놀이랑 아, 조용히 해, 좀.
한 개만 주라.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거 부룩이랑 아이, 그 다음에 이게 뭐였지? 뭐 떨리는 거? 그 다음에 어, 사랑애기다. 어, 그 다음에 깜놀. 자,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오늘 또 엄마트를 어, 엄마께서 같이 갔어요. 엄마랑 같이 엄마트를. 네, 그래가지고 엄마트에서 엄마가 또 하나 사주셨어요.
뭐를?
연애혁명. 어, 그래서 엄마 같이 나눠 먹으래. 근데 다섯 개가 들어가 있어서 언니한테 하나 더 양보하고 언니가 세 개 가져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또 있고요. 언니 자.
뭐야?
근데 저는 이걸, 이걸 갖고 싶었기 때문에 샀습니다. 나 연애혁명이 이렇게 조금밖에 없지만은 그래도 괜찮아요. 언니가 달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준 거지만. 응? 아무튼 되게 진짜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 봉투인 것 같은데 이건 뭘까요? 헐! 대체괴물. 칼라괴물. 이거 새거! 나야, 새거 주셨어요.
정상하자 장장 전에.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개부러워!
아, 죄송합니다. 자꾸 저희 언니가 아까 전에 욕을 했지만 정말 양해 부탁드립니다.
완전!
아, 감사합니다. 제 지금은 진짜
완전 이거 차별이야, 차별!
다, 다 진짜 주셔서. 네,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